안녕하세요. 비트코인 스트래티지 전도사 금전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일 오후 다섯 시입니다. 어, 우리 오늘 MSTR 이 분기 발표일이에요. 실적 발표일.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미 실적 반영이 조금 반영이 되어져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지금 이 거대한 실적은 비트코인이 상승할 때 큰 원동력이 돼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지금은 비트코인보다 조금 더 오르기는 하는데 최근의 움직임에서는 조정을 많이 받고 있던 터라 또 이렇게 좀 오르다가 장에, 장 시작하고 나서 꼬꾸라지는 모습이 많이 보였는데요. 자, 이럴 때일수록 조금 멀리 보면서 같이 한번 우리 이 미래에 대해서 한번 <laughs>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어, 일단은 제가 또 많이 잘 즐겨보고 있는 Flash Chart라는 유튜버입니다. 그래서 우리 크레딧을 아래에다가 제목이랑 이 설명에다 걸어 놓을 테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들어가셔서 어, 많이 영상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BTC 유에스디 차트예요. 일봉 차트고요. 어, 지금 보시면은 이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 이 저항 그릇을 이제 벗어나면서부터는 또 튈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우리 글로벌 엠투 차트랑 offset 한 거죠. 지금 이 정도의, 이 정도의 offset이 조금 생겨져 있어요. 이 offset을, 이 offset을 언제 따라잡냐 라는 건데, 비트코인 특성상 한 번에 따라잡을 가능성이 높다. 한 번에 위로 빵 치면서 따라잡을 가능성이 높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구간이 이제 팔월, 구월 사이일 것이다. 저는 칠월 말에 이제 칠월 안에 십삼만 불을 찍을 것이다 라고 줄창 주장을 했었는데 또 한 박자 늦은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 금 차트예요. 금 차트, 초록색이 금 차트고 흰색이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여기도 역시 이격이 조금 있죠. 그죠? 이렇게 아무리 뭐 이렇게 비슷하게 맞춘다고 한들 이제 이 부분이 이격이 있습니다. 비트코인 특성상 또 한 번에 이렇게 따라잡을 가능성이 높다. 자, 그래서 이 금 차트랑 요 저점 부분을 일치를 해 봤을 때는 요 상승 구간이 거의 십팔만 불 정도 나와요. 십팔만, 십팔만 불, 시월 정도에. 그래서 엠투 글로벌 차트도 그렇고 이 지금 금 차트도 그렇고 얼추 비슷한 얼라인으로 간다고 하면은 뭐 엠투 글로벌은 벌써 이십만 불에 닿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게 제가 이제 만약에 이렇게 쏴서 조정을 한번 주고 이렇게 가면은 제가 하는 양매수는 가장 이상적이긴 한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기어가면서 올라간다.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laughs> 자, 그래서 어 그거는 이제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어찌됐건 뭐 올라간다는 건 좋은 거예요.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냐가 관건이니까. 자, 우리 MSTR 차트 열두 시간 봉입니다. 열두 시간 봉인데 이 차트를 보면은 지금 하단 지지선을 벗어나 있어요.
벗어나 있습니다. 그죠? 얼추 벗어나 있어요. 이게 지금 제가 봤을 땐 로그 차트거든요. 로그 차트인데 어, 어찌됐건 이 채널 안으로 다시 들어오려고 할 거다. 오늘 이제, 어, 조금 프리장에서 올라가고 있으니까 한번 오늘 실적 부분 지켜봐야 될 거고요. 의외로, 음, 오늘 이렇게 올랐다가 오늘 올랐다가 또 내일 또 조금 떨어질 수 있어요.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의 움직임입니다. 비트코인이 어떻게 움직이느냐라는 부분인데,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 실적 분위기와 그리고 폭발적인 상승과 함께 조금 올라갔으면 좋겠다. 최근에 조정이 되게 막 디커플링 되고 막 그런 것 같은데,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미 조금 많이 반영을 해서 올라와 있는 상태는 맞아요. 더 올라가기 위해서 조정을 받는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비티씨 차트예요. 비티씨 차트인데, 자, 여기서 상승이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일단은 이렇게 조정이 왔다가 가는 게 가장 깔끔하다. 우리 양매수에도 좋고 어쨌건 좋습니다. <laughs> 자, 근데 이십이만 불까지 이번 연도 말까지 예측을 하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 플래시 차트에서 갖고 와서 제가 좀 의아했던 거는 이 저항 그릇을 깨고 원래는 이제 여기서 이렇게 떨어져야 맞죠. 또 이렇게 떨어졌다가 crypto winter 때 기고 다시 올라가고 이게 맞는데, 어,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다. 이 위에 그릇을 여기서 슈팅이 나올 수 있다. 언제까지? July까지. 요즘에 이거를 주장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라울팔, 라울팔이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아이에스엠 지수라고 있어요. 아이에스엠 지수. 이제 뭐 산업지수 같은 것 같은데, 경기, 산업의 경기에 따라서 비트코인이 움직였었다. 이제까지 겹쳐서 보니까. 그래서, 어, 이 경기 산업지수 아이에스엠 지수가 오십 이상일 때 거의 cycle top을 찍더라. 여기서도 오십 이상일 때 cycle top을 찍더라. 또 내려갔다가 오십 이상일 때 cycle top을 찍더라. 내려갔다가 오십 이상으로 올라오는 기간이 거의 지금 보시면은 요 기간이 거의 한 반년에서 일 년 정도 걸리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일 년을, 여기 지금 거의 바닥권이잖아요. 그죠? 일 년을 올라간다 그러면 이것 따라서 상승을 한다는 거예요. 이것 따라서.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올라가서, 그러면은 이 상승이 어디까지 이어질 것이냐? 이천이십육 년도 거의 중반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crypto winter를 인식을 하고, 어, 떨어져 나가는 사람이 엄청 많을 거다. 엄청 많을 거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사실 여기 지금 이천십사 년도 패턴이죠. 요렇게 이 정도의 상승이 이제 장기적인 상승이 좀 한번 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또 예측을 그렇게 한다는 거죠. 비트코인 맥시들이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뭐 뭐로 가든 뭐로 가든 좋습니다. 저는 양매수를 하기 때문에 어찌됐건 이렇게 올라가려면 분명히 한 번은 털고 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잘 과매도 과매수 구간을 우리 항상 체크하는 게 그거잖아요. 그죠? 그 부분은 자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한번 조금 같이 한번 우리 구독과 좋아요도 또 눌러주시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btc 유에스디 차트 이틀 이일봉이에요. 자, 비트코인 차트 이일봉이라는 거예요. 이 parabolic을 이렇게 입혀 놓으면은 이렇게 저점 구간을 받아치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이제 또 튀어오를 그런 어떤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 목전에 있다. 누구나 다 상승 목전은 예상은 하지만 엠에스티알이 또 그렇지 않느냐라는 건데 조금 이따 볼게요. 자, 이거 또한 btc 유에스디 차트고요. 이일봉이고요. 그리고 엠에스티알, 이 보라색으로 엠에스티알을 겹쳐놨어요. 겹쳐놨고요. 최근의 움직임을 완전히 겹쳐놓고 보는 거예요. 누가 또 올라갔냐 내려갔냐 이런 거 안 하고 엠투 글로벌 차트처럼 이렇게 보면은 거의 동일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미 이 안에서 요, 요 구간 있죠? 요 구간. 이 안에서는 저 뒤에서부터 맞추면은 어, 이제 그 저 뒤에서부터 맞추면은 엠에스티알이 훨씬 더 크게 반영을 하고 있는 건 맞고요. 그리고 요 구간에서, 요 구간에서 거의 튀어 오를 때가 됐다. 그 말을 하려고 이제 이 차트를 보여주는 것 같은데, 어, 이 다음 차트를 보면 제가 조금 이제 계속 말했던 것처럼 이거를 상승하는 거를 그대로 갖다 댄다. 여기다가 과거의 차트가 그대로 재현이 될 거다. 저는 아직도 그 부분은 좀 당연히 긍정적입니다. 모든 분석은 이런 전제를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있는 걸 그대로 따다가 여기다 붙인 거예요. 이쪽에 있는, 이쪽에 있는 이 차트를 그대로 따다가 여기다 이렇게 붙인 건데, 이렇게 붙여놓고 보면요, 딱 사이클 top에 닿습니다. 당연한 얘기죠. 이 뒤에서부터 이렇게 이어진 거기 때문에 여기서 보면은 이제 상승 거의 이 점에 닿았다. 그래서 어 저번 아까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 실적 때문에 이슈가 만약에 있다면, 있다면 오늘 지나봐야 돼요. 있다면 <clears throat> 분명히 올랐다가 저점 한번 또 확인하고 그 다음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건 이제 비트코인 따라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데 모든 거는 복합적이고 유기적이라서 어찌됐건 우리는 상승 목전에 있다라고 어, 보고 있어요. 자, 뭐 지금에 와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모든 건 결과론적인 거예요. 우리는 저는 양매수하는 입장에서 넣어놓고 기다리는 거고, 어떤 사람들은 사놓고 기다리고, 어떤 사람은 물려놓고 기다리고, 어떤 분은 아까 뭐 나는 이제 하락을 예측해서 이렇게 <clears throat> 나는 위에서 하락했으니까 이제 좀 사서 좀 분할 매수를 하겠다. 안정적으로 들어가서 맞았으면 좋은 거고요. 축하드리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남들이 내가 홀딩한 거에 대해서 비난을 할 수는 없어요. 내 의견은 개진할 수 있어도. 그래서 저는 어, 무조건 뭐 이렇게 내가 한다 라고 해서 이렇게 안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뭐라고 하진 않습니다. 다 나름의 방법이 있으니까. 자, 그래서 어, 지금 이제 한번 볼 거예요. 어떻게 움직일지. 열두 시간 봉으로 본다고 하고 parabolic을 입혀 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또 어, 좀 타고 올라가는 게 보이죠. 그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October까지 올라갈 수 있는 금액이 꽤 돼요. 이렇게 놓는다고 하면 이게 지금 로그 차트임에여서 그런지 몰라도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유튜버가 이제 엑셀, 단순히 엑셀 계산이 아니라 차트로만 이렇게 입혀놓고 보는 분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저보다 더 낙관적이에요. 저보다 더. 그래서 지금 보면은 거의 십오만 불 라인에서 천 불, 천백 불 정도 보고 있고, 그 다음으로 올라갈수록 이제 튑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십오만 불에서 이십만 불 사이 정도 되면은 거의 십칠만 불, 십팔만 불 정도 가면은 이천 불을 넘을 거다라고 하고 있는데, 어, 요거는 이제 지금 전고점 뚫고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되면서 우리 기존에 만들었던 엑셀도 같이 한번 볼 거예요. 지금 뭐 생각보다 횡보가 길어지면서 레버리지 같은 경우는 감가상각이 상당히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렇게 한번 상승했을 때의 수익률은 그 어떤 것도 못 따라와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뭐 십칠 퍼센트 감소하고 가는 거예요. one-way 하시는 분들은 그냥 갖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어져서 가는 모습 상당히 재밌습니다. 눈으로 보면, 그죠? 계산하는 것보다. 자, 그리고 요거도 조금 재밌었는데 이건 뭐냐면요. <clears throat> 비티씨 유에스디 대비해서 엠에스티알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 계속 제가 아이비아이티로 보여드리고 있죠. 이, 이 고평가가 되면은 일부 물량 덜고 여기 내려가서 또 사고, 이거를 이제 진행을 해볼 거다라고 이제 상승하기 시작하면 여기서부터 상승하기 시작하면 이렇게 할 건데, 이게 과거의 차트, 그러니까 이게 일일봉이에요. 일봉인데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부터 보면요, 이렇게 채널을 형성하고 떨어지고 기다가 올라갑니다. 자, 그 다음에 하락하고요. 또 채널을 형성하다가 떨어지고 조금 기다가 상승하고 그러고 하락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랑 여기랑 폭이 점점 커지죠. 점점 커집니다. 이 다음이 또 채널을 형성하고 이 채널도 더 커요. 앞에 있는 것보다. 그러고 나서 채널에서 벗어나서 하락하고, 그죠? 지금이 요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요 구간이라고. 그 다음 뭐예요? 하락하고 상승. 이거보다 더 큰 상승.
뭐 지금 상황에서 분위기도 안 좋은데 이렇게 낙관적이냐라고 할 수 있지만 분석하는 사람은 이렇게 해야 돼요. <laughs> 그리고 이거를 과거에 기반해서 믿지 않으면 투자를 못합니다. 못해요. 자, 무조건 홀딩하는 사람은 계속 오를 걸 생각을 하고 홀딩을 해야 되고요. 인생이란 게 그래요. 떨어질 걸 생각하고 팔고 저점에서 언제 사냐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겁니다. 그런데 과거에 기반해서 우리는 상승을 예측을 한다. 그리고 하락은 어디까지 하락할 것이다. 뭐 이런 부분들을 예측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어, 저는 이 패턴을 생각을 못하고 있었어요. 근데 하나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 패턴이 맞는다면 다음에도 이런 패턴을 적용을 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엠에스티알 기반에서 하시는 이티에프 하시는 분들, 뭐 엠에스티와이도 그렇고 엠에스티 뭐 우리 두 배, 세 배 레버리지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엠에스티 쓰리도 그렇고 이렇게 한번 비티씨 유에스디 차트 기반으로 해서 해보면은 이 힘의 강도죠. 얘는 가격이 아니에요. 비트코인 대비해서 엠에스티알이 얼마나 움직이느냐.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부 차트랑 비슷한 거예요. 이 나브 차트가 우리가 뭐 이 점 일이다 뭐다 안 오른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결국으로 보면 우상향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아주 미세하게. 그래서 지금 이 차트 자체가 왜냐면 엠에스티알이 더 지금 이 우상향한다는 뜻은 가격이 더 반영이 많이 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너무 막 이렇게 막 지금 단기적으로 우울해하지 마시고요. 좀 떨어져서 봅시다. 자, 어 누가 그러는데 거기 댓글에다가 어, 멘탈이 되게 강하다, 이런 엠에스티알의 움직임에서도 홀딩을 외치다니 이렇게 적으셨는데 저는 멘탈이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근데 차트 할 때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제 매매에서는 불안한 게 없어요. 전 내려가서 그냥 rebalancing하고 올라가면 먹고 하면 되는데 유튜브를 하니까 저랑 같이 하시는 분들 중에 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게 가슴이 아픈 거지. 그죠? 그래도 뭐, 뭐 많이들 이해해 주시고 하니까 고맙습니다. 오히려 제가 유일한 것 같아요. 유튜버들 중에 아, 이 금전님 좀 이렇게 또 오늘 또 불안해 하시겠네 <laughs> 뭐 이렇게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는 참 행복한 유튜버입니다. <laughs> 그래서 어찌됐건 제가 좀, 좀 또 불완전한 모습을 보이니까 그렇게 또 많이 걱정해 주시고 하는 것 같은데 감사드립니다. 어, 저도 열심히 또 이렇게 올라가서 보답도 어떤 형태로든 보답도 해드리고 했으면 좋겠어요. 자, 어찌됐건 지금 이제 이 비티씨 유에스디 대비해서 엠에스티알 지금은 이 단기적으로 봤을 때 패턴에서는 조금 벗어나 있어요. 그죠? 벗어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만회하고 올라가야 된다 라고 분명히 오르려는 시도를 할 거예요. 여기서 이제 맞고 떨어지냐 또 올라가냐 그냥 올라가냐 그 문제거든요. 결국에는 우리가 슈팅이 나와야 된다. 슈팅이 나와야 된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단기적으로 뭐 실적이 어떠니 뭐하니, 과거에 제 생각에는 실적 발표일에 가까워질수록 조금 더 많이 오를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이미 예전역에 그 MSTR 홈페이지에 이렇게 수익률을 체크를 하는 걸 보니까, 그리고 공정회계를 아무리 적용을 하다고 하더라도 월가에서는 그 이제 과거에 있었던 공정회계가 아닌 그런 부분으로 또 체크를 하니까 좀 보수적인 거죠. 아직도 이제 이 비트코인 treasury 기업에 대해서 우리가 좀 뭐, 뭐 한 crypto winter 또 이렇게 한 번은 또 겪어 가야 조금 더 안정적인 이 회사에 적용되는 회계를 적용하지 않을까. 제가 말하는 안정적이라는 거는 비트코인 관련한 거예요. 그리고 비트코인 실적 가지고 뭔가 대출을 일으켜서 금융 사업을 한다든지 은행 같은 사업을 한다든지 이런 게 이제 본격적으로 돌아가야 조금 더, 어, 더 이제 나브가 반영이 되고 사람들이 더 관심을 가지고 하겠지만, 잘 들어보세요. 그때 가면요. 그때 가면 움직임이 덜할 수도 있어요. 이미 오를 대로 올라서 여러분들이 이런 변동성을 경험하지 못하는 장이 될 수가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이 아니면 안 돼요. 지금이 바로 요 그 구간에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미래로 나아가는 그 구간에서 처음 초심으로 돌아가 보면은, 제가 처음 영상 찍었을 때 계속 말했던 게 뭐냐면, 금본위제. 금본위제에서 화폐본위제로 넘어갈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모르고 당했어요. 지금 이제 뭐 미국에서 또는 영국에서 뭐 유럽에서 유대인들 뭐 이렇게 이, 이 뭐 내놓으라는 가문들은 죄다 금본위제 때 이제 화폐본위제로 넘어가는 시기를 미리 미리 또는 듣자마자 모든 이제 수단과 동원을 다 취해서 본인들이 이익을 취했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지금은 기본적으로 말하면 화폐본위제가 아닌 달러본위제예요. 달러본위제. 달러본위제에서 crypto가 침투를 하고 있어요. crypto가 침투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스테이블 코인 뭐 어쩌고 저쩌고 하더라도요, 근본은 비트코인이에요. 근본은. 그래서 물론 스테이블 코인 시장도 지금 보면 서클도 막 올라가고 하는데, 저는 비트코인만이 이 희소성의 가치를 볼 수 있는 자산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금은 이제 끝났어요. 금은 예전에 팔아서 비트코인에 다 넣어놨어요, 저도. 근데 어, 이 변동성을 가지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매매 중독자니까. <laughs> 자, 그래도 많이 고쳤어요. 지금 오월 이십이일 날 넣어놓고 한 번도 매매 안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좀 뭐 칭찬해 줄 만한 일 아닙니까? 이 정도면. <laughs> 자, 엠에스티알, 비티씨 유에스디의 를 바탕으로 움직이는 엠에스티알, 그리고 그 엠에스티알을 바탕으로 움직이고 있는 레버리지에 투자를 한다. 선물로 치면요, 최대 열 배에서 열두 배까지 넘어가는 배수를 쓴다는 거예요. 대신 나는 청산을 당할 리스크를 확 줄이겠다라는 거죠. 그냥 one way 하시는 분들도요, 엠에스티알은 저는 전망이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번 상승장 겪고 나서 어 양매수로 저렇게 돈을 많이 버네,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hedging을 조금씩 하면서 올라가니까 아니 돈 버네, 같이 한번 해보시자고 계속 주창했었죠. 최근에 와서 엠에스티알이 잘 못하니까 우리가 그런 이 채널의 본래적인 색깔이 조금 퇴색되긴 했는데, 이 채널은 기본적으로 양매수를 권장하는 채널입니다. 양매수로 내가 수익을 내보겠다, 다 같이 내보자, 이런 채널이에요. 그러니까 알고 구독을 누르십시오. <laughs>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일단 오늘도 뭐 실적 발표일이니까 많이 오르지 않아도 내가 투자한 자산이지 않습니까? 애정을 갖고 또 이렇게 어 그래 이마이 벌었구나 네가. 그래서 오래 투자하신 분일수록 소주 한두 잔 더 하시고, 뭐 엊그제 들어오신 분들은 그냥 많이 미워하시면 되고, <laughs> 자, 애증의 마음을 갖고 우리는 또 오늘 하루 잘 주무셨으면 좋겠어요. 자, 주변 사람들하고 어, 항상 사랑을 나누는 그런 삶을 삽시다. 투자를 사는 게 아니라 인생을 사는 겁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한 밤 되시고요. 사랑합니다.